이 안에 들어가 있어요, 지금.
들어가 있네. 무거워.
네.
묵직하다.
네. <laughs> 됐어.
됐어. 이러면 된 거야.
들어간다, 들어간다.
기역자로 꺾였어. 기역, 기역 됐어. 기역. 기역. 어, 후진, 후진이 되네. 어, 그렇지, 그렇지.
저긴 죽어도 못 가.
야, 이 건, 여기가 제일 난코스인데.
아, 못 꺾어. 지금 꼈어. 와, 오,
오, 오, 오,
오.
탈출, 어. 잘 왔다. 손님 오셨습니다.
너, 그래, 왔다.
자, 자, 들어가십시오. 한번. 자, 들어가십니다. 들어오십니다. 자, 일 차 관문 통과.
여기, 여기.
자, 탈락입니다. 자, 서열 정리 이제 되는 거야, 그러면.
잠깐만. 야, 이게 아니야, 이게 아니야.
자, 들어왔어요. 자, 아까, 아까 오신 분인데, 손님이 아까, 아까 오신 분 또 와서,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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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전화로 오셨어요.
야, 미쳐. 아, 나 미치겠네. 예.
여기서 일 차, 이 차, <laughs> 삼 차 관문. 어, 자, 아, 우리 진돌이 고객님.
아, 나가네.
아, 일 차 관문 중간에서 포기를 하고 맙니다.
자,
어, 한번 해보자.
자, 보여주세요.
여기 들어가 있어봐. 자, 보여주세요, 한번.
자, 한번 들어가세요.
조금만 하자, 조금만 하자.
땡! 자, 땡!
하.
그렇지, 꺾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쑥 들어간다니까, 아까. 쑥 들어갔다니까.
JTBC.